문제 일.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는 일. 에이전트, 이. 스파이, 삼. OSINT, 사. HUMINT. 답 삼 번 OSINT는 공개정보를 의미합니다. 나머지는 HUMINT입니다. 문제 이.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는 TECHINT, IMINT, OSINT, SIGINT. 답 삼 번 OSINT는 공개정보를 의미하는 TECHINT의 종류이다. 문제 삼 번 적대국의 철도 이동 경로에 감지기를 설치하여 군사장비 등 물동량 등을 수집하는 것은 어떤 수집에 해당하는가? 일. IMINT, 이. MASINT, 삼. OSINT, 사. SIGINT. 답 사 번 신호정보에 해당한다. 문제 사 번 다음 중 인간정보 즉 HUMINT에 대한 설명으로 부적절한 것은 일. 기술정보와 비교하여 정보 목표를 정하여 목표의 의도와 계획을 파악하고 필요시 허위 정보를 유포하여 적을 기만할 수 있다. 이. 적에게 피포 시 생명을 잃게 되는 등 엄청난 손실과 위험이 수반된다. 삼. 첩보 신뢰성 검증이 용이하다. 사. 비용이 저렴하나 상대국의 방첩 및 보안활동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기가 쉽지 않다. 답 삼 번 첩보 신뢰성 검증이 항상 숙제로 남아있다. 문제 오 번 다음 중 정보 순환 단계로 올바른 것은 일. 정보요구 첩보 수집 분석 생산 배포 피드백. 이. 정보요구 분석 첩보 수집 생산 배포 피드백. 삼. 정보 분석 정보요구 첩보 수집 생산 배포 피드백. 사. 정보 분석 첩보 수집 정보요구 생산 배포 피드백. 정답은 일 번입니다. 문제 육. 다음 중 정보 순환 단계 중 정보 요구 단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정책 결정권자 등 정보 수요자가 정보기관에 필요 정보를 요청하는 단계로 이에 따라 구체적인 첩보 수집 부서를 결정하고 정보 생산 계획을 수립한다. 이. 정보 요구 방법은 자체의 은밀성으로 인해 구두로 행해진다. 삼. 국가정보기구는 모든 정보 요구를 충족할 수 없어 통상 정책의 중요성과 긴급성에 따라 피엔아이오 국가정보목표 우선순위를 작성한다. 사. 각 부문정보기관은 피엔아이오를 바탕으로 정책 수립이나 군의 작전계획 등을 고려하여 연간 첩보 수집 계획을 작성하는데 이를 이이아이 첩보 기본 요소로 부른다. 정답은 이 번 정보 요구는 구두 또는 서면으로 이루어진다. 문제 칠 번 다음 중 정보 순환 단계 중 수집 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정책 결정권자 또는 분석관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정보가 문제를 해결하는데 만족스럽지 않다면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첩보를 수집해야 하는데 이것이 수집 과정의 시작이다. 이. 정보 생산에 필요한 첩보나 자료를 입수하여 정보분석부서에 전달하는 과정이다.
삼. 정보순환 중에 가장 중요하고 민감한 단계로 첩보 수집은 정보 생산의 기초자료가 된다. 사. 첩보 수집은 비공개 출처를 개척하여 첩보를 입수하는 비밀 공작 활동을 의미하며 공개정보 수집은 포함되지 않는다. 답 사 번 첩보 수집은 공개, 비공개 수집 모두를 포함한다. 문제 팔 번 다음 중에서 정보 순환 단계 중 분석 및 생산 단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가장 핵심 과정으로 첩보 등 기초자료로부터 중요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제반 자료의 유기적인 통합과 평가 등을 통해 최종 정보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이. 생첩보는 보편적으로 단일 출처의 첩보이며 대부분 분석가는 최적의 정보 생산물을 위해서 모든 출처의 첩보를 분석하고 종합하려고 시도한다. 삼. 다양한 출처로부터 입수된 첩보를 근거로 정보요구권자 또는 최고정책 결정권자의 정보 요구를 해결하기 위한 가설들을 논리적으로 검정하게 된다. 사. 정보 생산에 필요한 첩보나 자료를 입수하여 정보분석부서에 전달하는 과정이다. 답 사 번 정보 수집 단계에 대한 설명이다. 문제 구 번 다음은 정보 순환 단계 중 배포 단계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일. 배포는 수집관 및 분석관과 정책 결정자 간의 효율적인 소통이자 교류이며 효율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면 대체로 첩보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이. 정보 요구자나 사용자가 건전한 정책 결정을 하도록 그 능력과 상황에 맞게 필요한 양만큼 정보를 전달해야 한다. 삼. 정보는 꼭 필요한 사용자에게 전달해야 하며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비밀 등급 부여, 관리 방법과 열람 자격 등 일련의 조치를 취해야 한다. 사. 정보는 사용 시기에 맞게 배포해야 하는데 너무 빨리 배포하는 것은 상관없지만 너무 늦게 배포해서는 안 된다. 정답 사 번 정보 배포의 적시성에 대한 설명으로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늦게 배포해서는 안 된다. 문제 십 번 다음은 정보 순환 단계에 대한 설명이다. 내용이 틀린 것은? 일. 최고정책 결정권자에게 분석 결과를 배포할 때 구두로 브리핑하는 것이 문서로 제공하는 것보다 반응을 피드백받는 데 훨씬 유리하다. 이. 정책 결정권자들에게 배포된 최종 생산물이 그들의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더라도 부족한 점을 보충하기 위한 정보 순환 단계를 다시 시작할 필요는 없다. 삼. 정보는 정보 요구와 함께 시작되며 생산 과정을 거쳐야 단순하고 개별적인 첩보가 완전성을 가진 정보가 된다. 사. 정보의 배포는 중요성과 긴급성에 따라 적시성이 결정되지만 정보 사용자가 최종적인 정책 결정에 필요한 계획을 수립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감안해야 한다.
정답 이 번 보충하기 위해 정보순환 단계는 다시 시작되어야 한다. 문제 십일 번 다음 인간정보 휴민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인간정보 휴민트 경우 기술정보 수집에 비해 소요 비용이 많이 들지만 상대의 심리적 상태나 의도까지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이. 인간정보 휴민트의 단점은 인간이기 때문에 배신, 반칙, 거짓에 익숙해져 있으며 사랑, 금전, 이념 등의 매우 나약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 삼. 외교관 등 백색 신분을 가진 경우도 있지만 정보계통에서는 통상 신분을 숨기거나 위장하여 비밀 공작 활동을 수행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사. 인간정보 활동을 하는 사람을 일컫는 용어는 스파이, 에이전트, 세작, 간첩, 밀정, 간인, 발색꾼 등으로 다양하게 표현되고 있다. 답 일 번 기술정보에 비해 소요 비용이 적게 든다. 문제 십이 번 다음 기술정보 테킨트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기술정보 테킨트는 물적 수단을 이용하여 유용한 첩보를 수집하는 활동이나 이를 통해 생산된 지식을 말한다. 이. 기술정보 테친트는 휴민트로 접근이 어려운 적국의 정치지도자, 군사지도자 등의 통신 또는 군사보안시설의 위성 항공기, 드론 등을 활용하여 신호전자레이더 등을 통해 첩보를 비밀리에 수집하여 생산하게 된다. 삼. 기술정보 테친트는 엄격한 보안 조치를 하거나 접근을 거부하는 지역에 대한 첩보는 수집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다. 사. 새로운 장비와 시설 개발, 전문 인력 지속적 충원, 수집된 기술정보 해석 및 판독 인력, 교육 등의 어마어마한 비용이 든다. 정답 삼 번. 엄격한 보안 조치를 하거나 접근을 거부하는 지역에 대한 첩보는 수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문제 십삼 번. 다음 중 기술정보의 일종인 징후계측 정보를 말하는 영문 약자는 아이엠아이엔티, 엠에이에스아이엔티, 씨오엠아이엔티, 오에스아이엔티. 정답 이 번. 문제 십사 번. 다음 중 기술정보의 일종인 통신정보를 말하는 영문 약자는 아이엠아이엔티, 엠에이에스아이엔티, 씨오엠아이엔티, 오에스아이엔티. 정답 삼 번. 문제 십오 번. 다음 중 기술정보의 일종인 원격 측정 정보를 말하는 영문 약자는 아이엠아이엔티, 엠에이에스아이엔티, 씨오엠아이엔티, 티이엘아이엔티. 정답 사 번. 문제 십육 번. 다음 중 신호정보 에스아이지아이엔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기술정보 테친트의 일종으로 각종 통신장비 및 전자장비에서 방출되는 전자기파 신호를 감청하여 취득되는 지식 또는 그것을 생산하기 위한 수집, 처리, 분석 등의 제반활동을 통칭한다. 이. 신호정보 감청을 위한 수집수단으로 지상기지, 외교공관, 인공위성, 정찰항공기, 선박 등이 있다. 삼. 신호를 통해 이루어지는 정보교환은 보안에 매우 취약하여 각국은 민감한 정보에 대해 암호화를 하고 있다.
사. 통신정보의 경우 수발신 내용을 입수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목소리 액센트나 고저장단, 톤 등은 확인이 쉽지 않고 유용한 정보로서 가치도 미약하다. 정답 사 번 목소리 액센트나 고저장단, 톤 등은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 유용한 단서를 제공한다. 문제 십칠 번. 보기 중 통신정보와 관련된 사항이 아닌 것은? 영국의 울트라 작전, 미국의 에셀론, 미국의 스노든, 블랙버드 에스알 칠십일. 답 사 번. 블랙버드는 영상정보 수집수단이다. 문제 십팔 번. 다음 중 영상정보 아이엠아이엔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수집수단으로 정찰위성과 항공기, 무인정찰기 등이 활용되고 있으며 위성전자사진, 레이더 영상, 재래식 항공사진 등이 포함된다. 이. 천구백오십칠 년 구소련에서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를 발사하면서 위성정찰 시대로 접어들게 되었다. 삼. 구름이 끼거나 악천후 날씨 또는 야간에는 제대로 된 영상을 수집하기 어려워 레이더나 적외선을 활용하여 영상을 확보하고 있다. 사. 적이 모형 건물이나 모형 무기를 배치해 놓더라도 숨기거나 은닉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 기만과 허위 정보에 속을 가능성이 낮다. 정답 사 번. 적이 모형 건물이나 모형 무기를 배치해 놓으면 숨기거나 은닉된 정보를 확인할 수 없어서 기만과 허위 정보에 속을 가능성이 높다. 문제 십구 번. 다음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항공사진, 위성사진, 그래픽 이미지 등 지리정보를 컴퓨터 데이터로 전환, 광학적 수단 또는 전자적 수단으로 사람 또는 사물의 모습을 정밀하고 생생하게 재생, 하늘의 씨아이에이로 불리는 엔지에이, 엠에이에스아이엔티, 지이오아이엔티, 오에스아이엔티, 아이엠아이엔티. 정답 이 번 지리공간정보이다. 문제 이십 번. 다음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모든 징후를 사전 입수하여 계측하고 저장하여 활용하는 시스템이다. 대량살상무기 개발, 화학무기 개발, 탄도미사일 발사 및 궤적, 마약 제조 등 징후와 관련된 활동을 감시하고 통제하기 위한 정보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첩보를 수집한다. 주로 무기의 성능과 적대국의 산업활동에 관한 첩보를 수집하는 데 이용한다. 엠에이에스아이엔티, 지이오아이엔티, 오에스아이엔티, 아이엠아이엔티. 정답 일 번 징후계측 정보이다. 문제 이십일 번. 다음 중 오에스아이엔티 공개출처 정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신문, 잡지, 인터넷, 서적, 연구자료 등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한 공개적이고 합법적인 방법으로 수집한 정보를 의미한다. 이. 정보학자들에 의하면 사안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오에스아이엔티는 정보기관에서 생산되는 정보의 삼천오백구십 퍼센트까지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높다.
삼. 씨아이에이 제임스 울시 국장은 모든 정보의 구십오 퍼센트는 공개된 출처에서 오 퍼센트만이 비밀 출처에서 나온다라고 말했다. 사. 오에스아이엔티는 출처의 공개성으로 인해 양이 방대하고 전 세계의 수많은 출처에 걸쳐 다양하게 흩어져 있어 필요하고 유효한 자료를 탐색하고 수집하는 데 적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된다. 정답 사 번 오에스아이엔티는 출처의 공개성으로 인해 양이 방대하고 전 세계의 수많은 출처에 걸쳐 다양하게 흩어져 있어 필요하고 유효한 자료를 탐색하고 수집하는 데 너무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된다. 문제 이십이 번 다음 중 설명이 틀린 것은? 일. 오에스아이엔티 공개 출처 정보는 비밀 공작 활동에 의한 첩보 수집의 방향과 목표를 제시해주고 예산의 효율적 집행을 가능하게 하는 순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 오에스아이엔티 공개 출처 정보는 정보 자체의 기밀성이나 중요성은 거의 없으며 상대국이 의도적으로 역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분석과 판단에 혼란을 주기도 한다. 삼. 정보공작기관은 오에스아이엔티를 통해 충분히 입수, 검증이 가능한 첩보라 하더라도 비밀공작 자산을 집중 투입할 필요가 있다. 사. 매신트를 수집하기 위해 적대국의 연안에서 멀리 거리를 두고 해상에서 레이더와 같은 여러 장비로 무기의 연습활동이나 그 성능을 탐지하는 경우도 있다. 정답 삼 번 오신트를 통해 충분히 입수 가능한 첩보에 대해서는 불필요하게 공작자산을 투입할 이유가 없으며 오신트를 통해 입수 불가능한 첩보 입수에 공자자산을 집중하게 한다.